자, 우리가 오늘 그래서 영생, 하나님이 여러분의 언약 붙잡고 말씀 사역할 때 영생의 샘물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또 만족한 그런 삶이 되어집니다. 오늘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이 나옵니다. 이 사마리아 이 지역은 어떤 지역입니까? 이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두 나라로 갈려졌죠. 위에는 북이스라엘, 밑에는 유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여기에 우상이 나눠지다 보니까 우상적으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비씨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 완전히 멸망당합니다. 여기까지 좋은데 이 앗수르가 남자들은 다 전 세계 노예, 노예로 다 팔아먹고 다섯 나라 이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혼혈 정책을 써요. 그러면 인종만 바뀔 뿐만 아니라 각 나라에서 가지고 오는 그 우상, 완전히 사마리아의 우상이 판치게, 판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밑에 나라 유다도 완전히 상종을 안 하고 짐승처럼 취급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유다도 바벨론에 망했지만 칠십 년 후에 다시, 이, 다시 성전 재건하도록 어, 고레스 왕의 칙령에 의해서 돌아왔는데, 예루살렘 성전 지으려고 할 때 이 사마리아 사람들도 나도 이스라엘이다, 나도 성전 건축에 재건하는데 참여하겠다 하니까 너희들과 함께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 사마리아는 이 유다를 방해하고 또 성전, 성벽 건축 못하게 계속 방해하면서 나중에는 서로 완전히 대적하게 되어집니다. 나중에 역사를 보면 알렉산더 왕이 이제 유다를 또 공격하려고 할 때 거기에 도움을 준 사람들이 바로 사마리아입니다. 또 나중에 사마리아가 이제 또 자기 땅에 성전을 건축합니다. 그리심산에 성전을 건축해요. 그래서 이 유다 나라가 나중에 마카비 왕조가 세워져서 이제 또 그 나라 이 사마리아를 공격해서 그 성전을 파괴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계속해서 대적하고 완전히 원수가 되고 상종하지 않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이, 이 여기가 예루살렘이고 여기가 사마리아고 여기가 갈릴리면 사람들은 일부러 사마리아 재수 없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삼 일 길인데 일주일 걸려서 돌아서 베레아 쪽으로 돌아서 가는, 아, 그, 그 정도로 완전히, 아, 이 대적하고 완전히 무시하게 된 거죠. 자, 이 현장에 우물가의 여인, 사마리아 수가성의 이 우물가의 이 여인. 그래서 이 지역의 영향이 반드시 그 사람에게 영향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그 지역을 분석하고 흑암을 꺾고 또 한 개인에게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죠. 자, 이 우물가의 이 여인의, 수가성 여인의 그 상태가 어떻습니까? 당연히 이 우상의 영향을 받겠죠. 우상. 그러다 보니까 개인도 무너지고 가정도 무너져서 이 다섯 번이나 이혼하고 결혼할 정도로 이렇게 삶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완 영적 문제로 상처, 자존감이 완전히 상실되어서 이 우물, 물을 기르러 오면 선선한 아침이나 저녁에 와야 되는데 사람 눈을 피하려고 대낮 열두 시에 아, 이 물 기르러 오는, 아, 그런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 이 세상 것을 추구하지만 만족함이 없는 이런, 이런 사람입니다. 우리가 볼 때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뭐를 기다리고 있냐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진짜 예배가 뭔지, 이 그리심산에서 예배 드려야 되는지, 그 사마리아에 있는 성, 성전 말하는 거죠. 예루살렘에서 드려야 되는지. 그래서 이 예배를, 참된 예배를 사모하고 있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 볼 때 완전히 무너지고 망가지고 영적 문제 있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모든 영혼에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런 영을 주셨다는 거죠. 단지 마귀에게 붙잡혀서 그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메시아를 기다리고 예배를 사모하고 있었던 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떻게 전도했는가? 예수님의 전도. 그래서 우리가 현장을 정확히 분석하고 한 영혼을 분석하되 정말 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그런 부분이 반드시 있게 되십니다. 이때 예수님은 어, 아무도 관심 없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예수님은 사마리아 이것을 통과해야 되겠다 하시면서 이 사마리아의 수가성의 우물가에서 이 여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예수, 우리 사람은 우리가 원하는 사람만, 원하는 지역 이것만 하지만 이 완전히 소외되고 상처 있는 이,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과 눈물이 있는 이 현장에 예수님이 가셔서, 하나님이잖아요. 이 여자의 상태를 알고 이 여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물가에 미리 가서 그 영혼을 품고 미리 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물동이를 이고 한 여인이 나타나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곧바로 이 전도할 때 뭐 저주받았구만 이런 게 아니라, 바로 답을 주는 게 아니라 이 물이라는 그 현장의 우물가이기 때문에 물이라는 걸 통해서 나에게 물을 달라 하면서 이 마음의 문을 열고 또 자존감을 지켜주고 어 이렇게 매개체로 대화를 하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의 어 가장 목말라 하는 부분, 갈급한 부분을 진단하고 그에 대한 답을 주시면서 이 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제 참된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면서 예배로 인도하게 되십니다. 이 영적 문제에 심각한 사람이 그리스도 복음 만나서 나중에는 전도자로 바뀝니다. 물동이를 다 내팽개치고 와서 그 마을에 들어가서 이 사마리아 이, 이 여인의 전도 방법이 뭐냐면 와서 보라 하게 됩니다. 아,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복음 만나면 이제 치유가 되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전도자로 바꿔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만나는 사람이 이제 어떤 사람, 어떤 예비된 사람, 영적 문제 있는 사람이든 어떤 무너진 사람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리스도 복음이 말씀이 대언되어지고 성령이 역사하면 하나님이 재생산하는 전도자가 될 만큼 하나님이 한 여인의 변화된 그런 모습을 보게 되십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오늘 제목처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되신 그리스도. 자, 샘물. 지금 이 이제 폭염이 올 건데요. 가장 이 생수 얼마나 필요합니까? 근데 세상의 물은 아무리 마셔도 이 또 목마르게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상 것, 내가 좋아하는 것, 세상 것은 참된 만족이 없는 거죠. 세상 건 참된 만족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물, 샘물은 뭘 상징하냐, 뭘 의미냐면 이 물은 생명을, 생명을 의미하고 또 말씀을 의미하고 성령을 의미하는 거죠. 내가 주는 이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물은 의미를 쭉 보면 죄를, 우리의 더러움을, 그래서 물두멍에 손을 씻는 거죠. 그러면서 우상숭배까지 자, 사해 준다 했습니다. 여러분이 복음의 말씀 가지고 현장에서 한 영혼에게 복음운동, 말씀운동할 때 이 죄와 더러움과 이 우상, 이 우상숭배가 씻겨진다 했습니다. 이 스가랴 말씀을 보면 어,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을 보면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부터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자, 여러분의 말씀 운동, 여러분이 현장에서 복음 전할 때 한 개인의 이 변화되어지는 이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기가리 없이 이제 내 영혼이 만족하게 되어진다는 거죠. 만족함. 왜 구십오 퍼센트의 풍족한 사람들이 왜 넘어집니까? 이 세상 것은 풍족하지만 만족함이 없거든요. 그래서 더, 더, 더 채우고 채우다 보니까 결국에는 넘어진 거죠. 근데 우리가 아무것도 없지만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그리스도만 의지할 수 있다면 아무것도 없지만 우리는 그리스도로 한 분으로 충분하고 또 만족하고 그리스도로 완전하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예배와 또 정시기도와 이런 전도선교의 축복 가운데 있을 때 생명이 역사하고 말씀이 살아 움직이고 성령께서 역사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은 바로 이 생수의 강, 물된 동산같이 물된 동산같이 끊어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하고 완전한 모든 것이 되어지면 나머지는 다 따라오게 되어지고, 또 이 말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이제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이 땅끝까지 증인되어지는 그런 축복에 영생의 샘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의 말씀, 그 성령의 역사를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어지고 한 주간 더블유알씨 개인과 가정과 시대와 또 온 교회 살리는 축복의 기회 더블유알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기도 제목 같이 선포합니다. 자, 우리 같이 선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생의 샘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참된 만족과 소생케 되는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언약 붙잡고 임마누엘 축복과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는 발걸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나와 가정과 업과 나라와 온 교회에 임하게 하옵소서. 사마리아 같은 재앙지대 현장에 갈급한 영혼을 살리는 말씀운동과 성령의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한 영혼을 배려하고 사랑하고 자존감을 세워주며 복음과 예배로 인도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생의 샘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어떤 상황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리스도로 만족하게 하시고 또 충분하게 하시고 또 모든 것이 되어지게 하셔서 또 나머지를 다 살리는 축복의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코로나 시대 하나님 초대교회 언약 붙잡고 하나님 우리가 조용히 현장에 예비된 자, 영적 문제자, 복음의 말씀으로 살리는 말씀 사역자의 증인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려움과 핍박과 오해와 또 우리가 문제 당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으로 보고 또 내 자신 보고 큰 그릇으로 갱신할 수 있는 멋있는 서밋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현장에 사마리아 성 같은 무너진 현장, 또 우물가 여인처럼 완전히 영적 문제에 붙잡혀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 이 그리스도 복음 만나면 하나님 전도자로 바뀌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표 우리 전 성도들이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누리면서 하나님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살아남고 살리고 말씀 사역자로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리는 증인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드려진 또 하나님 예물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천년의 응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